사무엘상 전반부에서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통하여 당신의 말씀과 당신의 능력을 알리시고 드러내시는 부분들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에는 사사기에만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사무엘상 전반부 사무엘까지가 사사시대라고 볼 수 있는데, 사사시대란 말 자체가 몇 번 말씀을 드렸듯이 왕정시대 이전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람을 세우셔서 때로는 그를 재판관으로, 때로는 그를 군 통솔자로, 때로는 행정가로 삼으셔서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 판관들, 사사들, 그들이 다스리던 시대를 사사시대 이렇게 이야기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의미로 사무엘이야말로 마지막 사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진정한 의미로. 왜냐하면 사무엘이 왕을 세우게 되니까요. 왕이라는 역할과 또 왕에게 기대할 수 있는 바를 이제 우리가 이후로 조금씩 살펴보게 될 텐데, 그럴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계속 질문을 해야 한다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사랑을 원하셨구나. 이 정도의 충성과 순종을 원하셨구나. 그런데 보이지 않는 왕이셨던 하나님은 그야말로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이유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대로 해도 되고 또 혹은 때로는 무시해도 되고 그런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주목하고 새삼 계속 하나님께 집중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찾아와서 왕을 세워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요청하고 있는데, 하나님께로 모아졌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마치 오늘 본문을 보면 다시 경계선으로 이렇게 나아간 듯 싶습니다. 선을 타고 우리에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의미로 그랬다가 또 선을 또 이제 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또 잘 평안해지면 여지없이 이제 본인들의 욕심과 걱정들이 그냥 드러나게 되는데, 그들의 왕을 구하는 이유와 목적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왕이 있으면 안정감과 안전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그걸 왕이 해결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은 맞는데 근데 그들 가운데 있는 중요한 그들 깨닫지 못하고 있는 중요한 게 뭐라고요? 하나님이 왕이시지만 그걸 깨닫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왕이 없는 게 아니라 그들이 왕에게 불순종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왕이 있지만 그 왕의 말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와 당신의 일을 드러내실 때 이런 안타까운 일들과 상황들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우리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목하고 싶은 것은 이스라엘의 왕이 분명히 계셨지만, 다시 말해 하나님의 왕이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왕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오늘 5절에서부터 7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사무엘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어른께서는 늙으셨고 아드님들은 어른께서 걸어오신 그 길을 따라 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모든 이방 나라들처럼 우리에게 왕을 세워주셔서 왕이 우리를 다스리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사무엘은 왕을 세워 다스리게 해달라는 장로들의 말에 마음이 상하여 주님께 기도를 드렸더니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백성이 너에게 한 말을 다 들어주어라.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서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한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기도에 응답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기도 제목 내용 가운데, 이 기도 내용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하신 그 말씀의 내용이 우리에게 퍽 중요하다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에 사무엘도 뜨끔했을 것 같아요. 당신은 이제 나이가 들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처럼 그렇게 바른 길을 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서 왕을 뽑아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무엘이 마음을 상했던 이유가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는 이유가 당신 늙었고 아들들 때문이다 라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게 그냥 왕을 세워달라는 말 때문에만이 아니라 당신 아들들 책임도 있지 않냐, 당신 책임도 있지 않냐, 이런 일들에 아마 마음이 뜨끔하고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요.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이유 가운데 사무엘의 연약한 외적인 모습도 그 이유와 빌미 중에 하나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자기를 버린 것 아닌가 이런 생각도 오늘 문맥을 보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무엘의 기도를 통해서 전혀 다른 부분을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나 때문인가? 사무엘의 입장에서는 나 때문인가? 혹은 내 아들들 때문인가? 이렇게 생각할 법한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에 대하여 전혀 다른 부분을 말씀하셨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을 뽑아달라는 것이, 세워달라는 것이 너를 버린 게 아니다. 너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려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부분과 상황들에 우리가 이렇게 좀 주목해 보고 싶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아가고 자기의 탓을 할 수 있다고 싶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이 모든 일들의 중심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라는 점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계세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사무엘은 그냥 쓰시는 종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사사시대부터 계속해서 세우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사사를 그럼 누구 세워놓으면 더 잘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세워졌을 때 돌아오고 나면 그게 뭐 몇백 년 가더냐, 그러지 않지요. 그들의 삶이 안정되면 늘 하나님을 떠나고 혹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너무 약해져서 그래서 다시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우상숭배와 같은 일들을 하고 하나님께서 또 어려움을 주시면 또 어려움 가운데 버티고 살다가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이게 루틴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이게 되는 것은 사무엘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서부터 그랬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다고 싶어요. 그게 왕이라는 겁니다. 왕. 우리가 새왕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첫 번째 왕이셨다, 이스라엘 백성에. 아니, 처음부터 왕이셨고 영원한 왕이시고 이스라엘의 왕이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절대 몰랐다. 그게 하나님의 입에서 이제 선포되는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을, 왕인 것을 백성들이 싫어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이렇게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사실 한 가지를 알게 하는 거죠. 하나님이 왕이셨어요? 우리는 몰랐네요. 하나님이 왕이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왕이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왕의 마음과 혹은 그것보다 더한 사랑과 긍휼히 여기심으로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때로는 경책하시고 두려움으로 그들의 마음에 함께 하셔서 깨우치시고 하셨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알았다 몰랐다? 몰랐다. 몰랐다. 이게 사사시대의 가장 큰 영적인 혼탁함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눈을 열어서 다시 보아야 할 중요한 부분이라고 싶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가 사사시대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왕이신 걸 몰랐대, 이렇게만 알 게 아니라 우리는 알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영원하신 왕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그걸 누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왕이시라는 것을 알고 결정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왕이시라면 우리의 삶에 삼가해야 될 것들이나 혹은 그렇게 열심을 해서 해야 될 것들과 그리고 우리의 삶에 얻게 되는 자격 혹은 우리가 해야만 하는 의무에 대해서 우리가 왕이 계시기 때문에 마땅히 그와 같은 일을 누릴 뿐만 아니라 행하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정말 그분이 우리 삶의 왕이신가 점검해 봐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왕이시지만 우리도 사사시대와 별반 다를 것 없이 하나님은 왕이셔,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려, 이렇게 그들이 뭐 노래를 하고 그랬을 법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들이 하나님을 왕이라고 여겼는가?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왕이시죠. 그런데 우리에게 왕이 필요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죠. 근데 하나님, 우리는 외적인 안정감과 우리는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고 우리를 겉으로 드러내서 뭔가 지켜줄 만한 그런 거에 든든한 무언가가 필요해요 라고 여전히 이야기하고 있다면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별반 다를 바 없는 거죠. 별반. 뭔 차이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게 사실 아무것도 차이는 없는 것이죠. 우리가 그걸 알아봐야 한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요구하고 있는 왕을 세워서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죄를 짓는 것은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겉으로 보이기에. 필요하니까 왕을 달라고 이야기하니까. 근데 그 내용으로 보면 정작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아니신 거죠. 아니신 거죠. 어렸을 때 천지분간을 못할 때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자기가 원하고 힘들고 뭐 돈을 어머니한테 달라고 하는데, 어머니한테 돈 달라고 그렇게 용돈 달라고 얘기하면 될 걸 안 주면 세상에 어머니한테 아줌마라고 부르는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아유, 아주 어렸을 때지만. 어머니가 얼마나 속상하시겠습니까? 일부러 그렇게 얘기하고 그러면 아마 그러려고 이제 어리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버릇없는 아이와 별반 차이가 없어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 어느 순간에 우리 가운데 우상이 왕이 되고 겉으로 보이는 권력이 왕이 되고 돈이 왕이 되고 이렇게 왕이 되면 우리 안에 앉아있는 그 왕좌에서 왕을 쫓아내려면 이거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이 있었고 고난이 있었고 기근이 있었고 힘든 일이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왕이 바뀔 수 있는 방법은 하나예요. 전쟁이 일어나서 지는 거. 아니면 왕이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전혀 생뚱 같은 이런 일들이 것들이 왕이 되면 혁명이 일어나도 우리의 삶에 정말 혁명적인 조치가 필요해요. 그게 우리에게 고난이고 어려움이고 힘든 일인 경우들이 너무 많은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우리 마음의 왕좌에 누가 왕인지를 질문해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 하나님 우리 마음의 왕이 되시도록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왕좌를 내어드리고 의지하고 기도하고 다시 기준을 살펴야 된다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보고 기도하고 싶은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허락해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에 대해서 그래? 그러자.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들 관계를 아주 긴밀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싶어요. 그들의 했던 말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백성을 향한 관계를 끊지 않으시고 그런 친밀감을 유지하고 계시기 때문에 왕을 달라 해도 그래, 그러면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왕을 주고 왕을 세우고 대신에 그 왕을 세워서 그들에게 또 다른 것을 가르치시기 위함을 통로로 쓰셨어요. 무슨 말이냐? 보이는 왕을 통해서 영원한 왕을 섬기는 방법을 그들에게 훈련시키고 알게 하시는 것이죠. 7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백성이 너에게 한 말을 다 들어주어라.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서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한 것이다. 그들은 내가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하늘마다 그렇게 하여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더니 너에게도 그렇게 하고 있다. 그러니 너는 이제 그들의 말을 들어주되 엄히 경고하여 그들을 다스릴 왕의 권한이 어떠한 것인지를 알려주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다스릴 왕의 권한, 너희들의 왕을 뽑게 되면 이런저런 일들이 있을 거야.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을 거야. 뭐 세금을 내고 너희들의 자녀들이 어떻게 되고 전쟁이 나가면 어떻게 나가야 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설명해 주는 내용들이 이어지게 됩니다. 너희들 말이야, 보이는 왕이 있으면 그 왕이 너희들 보호해 줄 것 같지, 그럴 것 같지. 아니, 너희들 아들들이 전장에 끌려나가고부터 시작해서 이런 이야기를 쭉 설명해 줍니다. 너희들 생각만큼 그렇지 않을걸. 너희들 그거라면 그렇게 생각만도 쉽지 않을걸. 마치 여러분 처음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우리가 보기엔 여전히 어리지만 막 독립하겠다고 막 분가하겠다고 하는, 정말 처음 그렇게 하는 젊은 청년을 <laughs> 보면, 야, 너 분가하면 좋을 것 같지, 엄청 편할 것 같지. 가면 너 빨래부터 시작해서 너 그런 거 네가 월세 내고 그렇게 하려면, 야, 그게 보통이 아니다 그게. 응? 너 그렇게 해서 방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좋아 보이지만 그거 관리하고 그러려고 하면 보통이 아니다. 근데 그래? 뭐 해봐라. 이런 느낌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왕 주세요. 야, 너 이거 한번 결정하면 쉽지 않다. 왕의 권한이 있고 그게 너를 쉽게만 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건 아닙니까?
없을 때는 좋아 보이지만 있으면 더 힘든 게 되게 많아요. 없으니까 되게 없어 보이고 힘들어 보이지만 사실 그렇게 생기면 더 힘든 것들도 많아집니다. 은혜로 사랑으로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 영원하시고 변하지 않으시는 그분께 의지하는 것이 차라리 낫지. 이제 여러분, 왕이 바뀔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초미의 관심은 누가 뭔지 아십니까? 그 다음 누가 왕 되나요? 그 다음 누가 왕 되나? 그리고 그 왕은 신실한가? 그 왕은 백성들에게 친절한가? 그 왕은 어떤 사람인가가 초미의 관심이 되는 거예요. 왜? 그 왕이 어떤 왕이냐에 따라서 앞으로 펼쳐지게 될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엄청 힘들었거든요. 그 왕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엄청 많이 죽어나가고 힘들어가고 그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바뀌는 상황에 조바심을 느끼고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왕의 욕심과 마음, 분노 이런 것들이 큰 부담이 될 거예요. 알려주라고, 알려주라고. 그거 알려주라고. 그런데 보이는 왕을 통해서 영원하신 왕, 여전히 왕이신 하나님에 대한 마땅한 마음과 그분의 은혜를 배우도록 이끌어 가실 거예요. 이제 이런 보이는 왕을 통해 그래, 그 왕조차 세우고 폐하는 것이 누구의 손에 있는지, 그리고 너희들이 그 왕에게 하는 것만큼 하나님에 대하여 어떤 마음과 섬김과 순종을 하는지에 대하여 이제 알게 하는 것이죠. 깨닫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 속에서 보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원했으니까 원한 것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훈련시키시고 교육하는 통로로 왕을 세워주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조그마한 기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필요가 마음이 이제 시대가 바뀌는, 돌이킬 수 없는 시대가 바뀌는 한 전환점이 되고 있어요. 이럴 줄 몰랐죠. 나중에 되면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죠. 근데 돌아갈 수 없는 그런 시대적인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야말로 이제 패러다임이 바뀌어버리는 그런 시대를 앞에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믿으시니까 그런 기회를 주시는 게 놀랍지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그런 바뀐 패러다임과 옷과 방법을 통해 하나님 사랑하는 법을 배워나가며 하나님을 보이는 왕을 통하여 더 굳건하고 영원한 하나님으로서 왕으로서 우리가 섬기고 의지할 수 있도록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을 향한 관계를 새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